캐나다, 미국 국경 관리들은 BC주 서리에 있는 이민 수용소의 한 억류자가 크리스마스 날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으로 발견된 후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국경서비스청은 성명을 통해 직원들이 심폐소생을 시도했고 구급대를 불렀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구금자를 되살리기 위한 모든 노력은 성공적이지 못했다고 말하며 첫 번째 대응자들은 그가 사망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사망자에 가까운 친척이 연락을 받았다고 말하지만 그들의 신원은 사생활 문제 때문에 공개되지 않을 것입니다. CBSA는 성명을 통해서 구금자의 사망 사건에 대한 검토를 실시할 것이라고 말하며 CBSA는 우리가 돌보는 사람들의 건강과 안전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는 이 책임을 매우 심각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